안녕하세요, 뽀쌤 친구들. 놀아주는 뽀쌤이에요. 오늘은 여자친구들이 좋아하는 잠자는 숲속의 공주 동화책을 가지고 왔어요. 이야기를 잘 들어보세요. 잠자는 숲속의 공주. 옛날 옛날 어느 평화로운 나라에 임금님과 왕비님이 살고 있었습니다. 임금님과 왕비님은 행복했지만 아이가 없는 것이 늘 걱정이었어요. 그래서 매일매일 소원을 빌었지요. 제발 우리에게 아이를 내려주십시오. 그러던 어느 날의 일입니다. 왕비님이 물가에서 목욕을 하고 있는데 개구리 한 마리가 나타나더니 이렇게 말했어요. 왕비님의 소원이 이제 곧 이루어질 거예요. 일 년 안에 반드시 공주님이 태어날 것입니다. 개구리의 말은 사실이었어요. 얼마 후 정말로 공주님이 태어나게 되었답니다. 임금님은 무척 기뻐하며 손님들을 초대하고 축하 파티를 하기로 했습니다. 공주님의 앞날을 축복하기 위해 마녀들도 부르기로 했지요. 그 나라에는 열세 명의 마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마녀들을 맞이할 금접시는 꼭 열두 장뿐이었어요. 그래서 마녀들 가운데 한 명은 초대를 받지 못했답니다. 성대한 파티가 열리자 열두 명의 마녀들은 공주님의 행복을 기원하며 주술을 걸기 시작했습니다. 공주님에게 항상 따뜻한 마음을, 공주님에게 항상 아름다운 마음을, 공주님에게 영원한 풍요로움을. 열한 번째 마녀의 주술이 끝났을 때였어요. 갑자기 무도회장의 문이 열리더니 초대받지 못한 열세 번째 마녀가 나타났습니다. 열세 번째 마녀는 임금님께 인사도 하지 않은 채 공주님에게 다가가더니 저주를 내렸어요. 공주는 열다섯 살이 되는 해에 물레에 찔려 죽게 될 것이다. 그러더니 무도회장을 빙글 돌고 사라져버렸지요. 모두들 걱정의 한숨을 쉬었어요. 그때 아직 주술을 걸지 않았던 열두 번째 마녀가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저의 주술로는 저주를 풀 수는 없습니다. 다만 공주님을 죽음에서만 구해드리지요. 공주님은 죽은 것이 아니라 백 년 동안 잠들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공주님을 저주에서 구하기 위한 하나뿐인 주술이었습니다. 임금님과 왕비님은 공주님이 너무 걱정되어 나라 안의 물레는 모두 태워버리도록 했습니다. 공주님은 온 나라 사람들의 보호를 받으며 자라게 되었습니다. 마녀들의 주술대로 공주님은 너무나도 아름답고 현명하며 따뜻한 마음을 지녔습니다. 공주님은 누구에게나 사랑을 받았지요. 세월이 흘러 공주님의 나이도 이제 열다섯이 되었습니다. 그날은 마침 공주님의 열다섯 번째 생일이었지요. 궁전 안은 축제 분위기로 떠들썩한데 공주님은 혼자서 성안을 여기저기 돌아보고 있었어요. 그러다 낡은 탑의 입구까지 오게 되었지요. 궁전에 이런 곳이 다 있었네. 공주님은 탑 안으로 들어갔어요. 계단을 한참 올라가니 작은 문이 하나 보였습니다. 문에는 녹슨 열쇠가 끼워져 있었어요. 공주님이 열쇠를 돌리자 스르륵 문이 열렸지요. 그곳은 작은 방이었는데 할머니가 앉아 일을 하고 있었지요. 안녕하세요. 지금 뭘 하시는 거예요? 공주님이 할머니에게 물었어요. 그러자 할머니가 대답했지요. 실을 짜고 있지요. 정말 재미있어 보여요. 나도 한번 해볼 수 있을까요? 공주님은 이렇게 말하며 물레에 손을 댔습니다. 그 순간 물레에 손가락을 찔리고 말았어요. 물레에 찔리자 공주님은 그대로 아주 깊은 잠에 빠져버렸습니다. 마녀의 저주대로 말이에요. 잠은 온 성을 뒤덮었습니다. 임금님과 왕비님, 신하들도 잠속에 빠지게 되었지요. 뜰에 있는 말과 개, 지붕에 있던 비둘기까지도 모두 잠들어 버렸습니다. 화덕에 타오르던 불도, 성벽을 스치고 지나던 바람도 모두 멈추어 버린 것이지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들장미 덩굴만은 무성하게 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해마다 위로 쑥쑥 더 무성하게 자라 성을 완전히 덮어버렸지요. 높은 탑까지도 장미 덩굴 때문에 보이지 않게 되어버렸답니다. 그 사이 잠자는 공주님의 소문은 온 나라에 퍼졌습니다. 할아버지부터 손자에게 또 그 손자의 손자에게까지 이야기가 전해졌지요.
잠자는 공주님의 이야기를 전해들은 왕자님들이 성에 들어가려 하기도 했어요. 하지만 모두 장미덩굴에 감겨 갇혀버리게 되었답니다. 아주 아주 오랜 세월이 지난 어느 날 먼 나라에서 온 왕자님이 잠자는 공주님이 있는 성을 지나게 되었습니다. 왕자님은 오는 길에 한 노인에게서 백 년 동안이나 깊은 잠에 빠진 공주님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난 장미덩굴 같은 것은 무섭지 않아요. 꼭 안에 들어가는 것을 보여드리지요. 왕자님은 이렇게 말하고 아주 자신있게 성을 향해 가던 길이었어요. 그런데 왕자님이 가까이 가자 무섭게 엉켜있던 덩굴이 풀리고 크고 아름다운 꽃을 피운 장미가 왕자님에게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장미 덩굴은 왕자님이 지나가고 나면 다시 원래의 울타리로 돌아왔어요. 왕자님이 성에 들어서자 뜰에는 말과 개가 자고 있었습니다. 지붕에는 비둘기가, 화덕에 불꽃과 바람까지도 잠들어 있었지요. 성안 깊은 곳의 광장에는 하인들이, 임금님 의자에는 임금님과 왕비님이 잠들어 있었습니다. 성안은 너무나도 고요했어요. 들리는 것은 왕자님의 숨소리뿐이었지요. 탑 밑에 이르자 왕자님은 계단으로 올라갔습니다. 작은 문이 나오자 왕자님은 문을 살짝 열어보았습니다. 방에는 아름다운 공주님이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공주님의 눈부신 아름다움에 왕자님은 그만 한눈에 반해버렸어요. 그래서 잠든 공주님의 얼굴에 키스를 했습니다. 그러자 신기한 일이 일어났어요. 공주님이 깨어난 거예요. 두 사람은 함께 탑에서 내려왔습니다. 그러자 임금님과 왕비님이 눈을 떴어요. 신하들도 잠에서 깼지요. 뜰에 있는 말이 깨어나 몸을 움직이고 개도 꼬리를 흔들며 뛰어다녔어요. 지붕 위의 비둘기는 목을 빼고 주변을 돌아보더니 들판으로 날아갔습니다. 화로의 불은 다시 타기 시작하고 바람도 산들산들 다시 불기 시작했지요.
그리고 잠자는 공주님과 왕자님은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결혼식이었어요. 그 후로 왕자님과 공주님은 서로 사랑하며 아주 오랫동안 행복하게 살았지요. 뽀쌤 친구들 이야기 잘 들었나요? 용기 있는 왕자 덕분에 저주가 풀렸네요. 다음에 더 재미있는 동화로 또 만나요. 안녕.